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 오늘은 뉴욕 맨하튼에 위치한 센트럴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혹시 피클볼이라는 스포츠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경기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스포츠가 바로 피클볼입니다. 테니스와 탁구, 배드민턴을 섞어놓은 듯한 스포츠입니다. 미국에서는 피클볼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스포츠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피클볼의 인기에 힘입어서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운 기업 스케쳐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피클볼은 배드민턴 크기의 코트에서 탁구채보다 조금 더 큰 라켓을 들고 이 테니스 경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구멍이 뚫린 플라스틱 재질의 공을 치는데 경기 규칙이 테니스와 유사합니다. 다만 서브는 언더핸드로 넣는다거나 이 네트와 가까운 곳에서는 바로 치는 이 발리를 할 수 없다는 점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피클볼은 1965년 미국에서 시작된 스포츠인데요. 미국 시애틀에서 가까운 베인브리지 섬에서 3명의 아빠 조엘 프리처드 그리고 빌 벨, 바니 맥칼럼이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지루한 여름을 보내는 것을 보고 피클볼을 만들었는데요. 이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배드민턴보다 네트의 높이가 더 낮고 탁구보다 패드를 크게 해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센트럴파크에 위치하고 있는 피클볼 경기장 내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경기를 보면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를 하고 있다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가족 단위로 피클볼 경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연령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리고 성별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남성만의 스포츠라거나 여성만의 스포츠라고 할 수 없고 굉장히 다양한 연령 그리고 다양한 성별, 다양한 인종들이 함께 즐기고 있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약간 역동적인 것 같으면서도 역동적이지 않다는 점이 이 스포츠의 또 장점이자 특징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또 룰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왔을 때도 저쪽 한 그룹이 이제 막 처음 레슨을 받으면서 배우고 있었는데 금방 이렇게 또 경기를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피클볼이 탄생한 지 올해로 59주년이 됐습니다. 이름의 유래는 의견이 갈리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조엘 프리처드의 아내는 피클볼이 여러 스포츠 요소를 가지고 온 점이 각 보트의 정원에 남은 선수들을 모은 피클보트를 생각나게 해서 피클볼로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바니 맥칼럼은 조엘 프리처드의 개 이름인 피클스의 이름을 딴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피클볼은 미국에서 시작해 인기를 끌고 있는 새로운 스포츠인데요. 빌 게이츠가 즐겨하는 스포츠로 알려졌고 최근에는 테일러 스위프트가 피클볼을 하는 장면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2021년부터 3년 연속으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스포츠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 스포츠 피트니스 산업협회에 따르면 이 피클볼의 인구는 2023년을 기준으로 1360만 명에 달합니다. 특히 팬데믹 기간에 급성장을 해왔는데 2020년부터 2023년까지 4년간 223%라는 놀라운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51% 성장으로 성장세가 가속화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측면에서 볼 때 이 피클볼 산업으로 돈이 모이고 있다는 점도 의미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세계 1위 피클볼 선수인 벤 존스가 2021년만 해도 25만 달러를 버는 수준이었지만 올해는 250만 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3년 만에 10배가 증가했습니다. 또 일반인들의 참여도가 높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이 피클볼은 현재 5만 개가 넘는 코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반인들의 참여도가 높다는 겁니다. 야구의 인기가 크다고 해서 모두 야구화를 사지는 않지만 피클볼의 인기는 피클볼 장비에 대한 소비로 연결이 됩니다. 미국의 피클볼 현상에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에게 고려의 대상이 되는 여러 기업 가운데 주요 기업으로 언급되는 곳은 피클볼 코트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인 라이프타임 그룹 홀딩스가 하나 있고, 나머지 하나가 피클볼 스포츠 공식 스폰서이자 이 피클볼 신발을 만들고 있는 기업 스케쳐스입니다. 스케쳐스 매장으로 직접 가서 이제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이게 지금 피클볼이네. 이제 스케쳐스 바이퍼 코트 이 시리즈들이 이제 다 피클볼 신발들인 거죠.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되게 특징적인 게 이 뒤꿈치 있잖아요. 신발을 신거나 벗을 때 손을 안 쓰고 신고 벗을 수 있게 만든 거고요. 피클볼 라켓이 든 가방을 손에 들고 있는 상태에서 손을 쓰지 않고 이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게 만든 거죠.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발이 좀 미끄러지도록 이렇게 쓱 들어갔다가 쓱 빠질 수 있게. 여기가 되게 특이하네요. 여기가 오히려 좀 두껍게 만들어가지고 마치 구두 주걱을 댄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아, 이게 확실히 뒤꿈치에 단단하게 잡아줘서 신발 손 안 써도 되긴 하겠네요. 그냥 손 안 쓰고 신어봐야겠다.
손 안 쓰고?
그냥 신어지게 신어지네. 지금 여기 있는 게 이제 고런 시리즈. 여기는 이제 러닝화들인 거죠. 저희가 잠시 뒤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게 여자 신발로 인기를 끌었던 브랜드를 했던 분이 만든 브랜드라서 그런지 확실히 여자 신발들이 좀 더 이렇게 화려하게 또 잘 만들고 있네요, 보니까. 근데 확실히 스케쳐스가 그동안 저희가 봤던 기능성 신발과 비교하면 가격이 싸요. 지금 다 이거 100불, 110불, 이거 115불, 피클볼 페달이다. 70달러에 판매하고 있네요. 그다음 pickleball도 팔고 있고, pickleball은 20달러. pickleball이 이제 뭐 한다고 치면은 이거 두 개 사니까 140에 160달러 정도 있으면 이제 피클볼 장비가 이렇게 시작을 할 수 있겠네요. 스케쳐스는 이제 국내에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신는 신발로 관심을 받기도 했었죠. 이재용 회장이 법원에 등장할 때 스케쳐스의 고워크 아치핏 워킹화를 신고 등장을 했었는데 해당 제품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제 옆으로 지금 보이는 저 검정색 신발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피클볼화로 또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피클볼 신발이라고 하면 테니스화와 비슷한 형태인데요. 이 피클볼의 특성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테니스처럼 빠른 움직임에 따른 방향 전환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신발 밑창에 미끄럼 방지 기능이 또 필요합니다. 그리고 안쪽과 옆쪽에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이 내구성이 또 필요합니다. 스케쳐스는 이를 위한 신발 스케쳐스 바이퍼 코트를 2022년에 출시를 합니다. 충격 흡수와 고무 밑창의 향상된 안정성이 편안함과 지지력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마이클 그린버그 스케쳐스 사장은 바이퍼 코트 신발을 출시한 지 1년도 지나지 않았는데 선수도 팬들의 반응도 놀라울 정도였다라고 평가를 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스케쳐스도 최근에 기능성 운동화들과 함께 팬데믹 기간에 성장을 했는데요. 이 호카와 온이 러닝과 함께 성장을 하고 뉴발란스가 패션에 기대해 성장했다면 스케쳐스는 피클볼의 혜택을 받습니다. 스케쳐스의 스토리를 보면 1992년 로버트 그린버그가 미국 캘리포니아주 맨하튼 비치에서 창업한 기업입니다. 창업을 한 그린버그는 원래 신발 기업을 경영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린버그는 트렌디한 여성용 신발로 유명한 LA 기어를 한때 성공으로 이끈 인물이었지만 이 LA 기어의 하락세와 함께 회사에서 쫓겨납니다. 그린버그는 아들 마이클과 함께 다시 신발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 기업이 바로 스케쳐스입니다. 1993년 스케쳐스 인기의 시작 모델인 크롬 돔을 시작으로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성장을 합니다. 2000년대 초반에는 팝스타 브리트니 스피어스와 크리스티나 아길레라가 신어서 유명해졌습니다. 스케쳐스는 발 스캔 데이터를 토대로 아치핏 모델을 만들어냈고 또 가벼운 신발을 만들어냈습니다. 고 시리즈를 내놓으면서 또 히트를 치게 되는데요. 고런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매우 가벼운 걸로 유명했고 또 고워크 모델도 끈이 없어서 가벼운 모델 가운데 하나입니다. 또 물놀이용으로 착용이 가능한 모델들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이재용 신발의 모델이 바로 고워크 모델입니다. 가격이 싼데 가볍고 발이 편한 실용적인 신발로 국내에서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스케쳐스는 꾸준히 성장을 해왔는데 최근 들어서 그 속도가 더 가팔라졌습니다. 2005년 10억 달러 수준이던 매출은 2010년에 20억 달러가 됐고 2015년에 31억 달러, 2021년에 62억 달러, 그리고 작년에는 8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1분기에도 22억 5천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면서 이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성장 동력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이 글로벌 마켓에서 매출이 커졌다거나 소비자들과 직접 판매 채널이 커지면서 이 기업의 마진이 더 좋아졌다거나 이 다양한 성장 동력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최근에 미래 성장 동력 가운데 하나는 바로 피클볼입니다. 스케쳐스는 미국 피클볼, 메이저리그 피클볼, 그리고 피클볼 선수 협회 투어, 카르바나 프로 피클볼 협회 투어, 그리고 캐나다 피클볼 챔피언십 등 북미의 모든 주요 투어와 조직을 후원하면서 이 피클볼 스포츠를 장악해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최근에는 잉글리시 오픈과 잉글리시 피클볼 토너먼트의 공식 신발 후원사가 됐고, 미국과 캐나다에서 처음으로 두 명의 엘리트 피클볼 선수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스케쳐스는 피클볼의 진심인 기업인데요. 남녀노소 세계로 인기가 확대되고 있는 이 피클볼의 시장에서 기회를 찾고 있는 듯해 보입니다. 이 피클볼 시장은 남녀노소가 모두 이용한다는 측면에서 기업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시장으로 성장하게 될 듯해 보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피클볼 인기에 다시 한번 살펴볼 만한 기업 스케쳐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매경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